저 문이 열려 있네요. 예. 아, 좀 가, 이 나방 새끼야, 이. 저 터질라고, 이.
어디?
아, 여기, 여기 뭐 나방 있잖아, 나방. 여기. 누가 드론 띄웠냐? 밤에 드론 띄우면 불법인데, 씨. 와, 보기만 해도 거지 같다. 와우, 와우. 아, 시원이 왔죠요? 윤시원.
확실한.
아, 확실하죠. 네. 옛날 것인가요? 옛날에 망했네요, 옛날에. 이거 망한 지 되게 오래됐네. 달력달력. 오? 이천구 년? 굉장히 오래됐네. 내가 지금 눈이 침침한 거 이거 뭐지? 머리가 날라갔네. 허허. 일단 쭉 계속 가볼게요. 남자 화장실인데, 와, 씨발, 여기가 소굴이네. 뭔가 제가 잘못 넘어온 것 같다. 여기, 여기서부터는 장난 아닌데? 무슨 깡패 소굴 같아. 야, 여긴 귀신이 나올 게 아니라 괴물이 나올 것 같아. 좀비 같은 거. 그 기운, 기운도 좀 그래. 아, 씨발, 뭐야, 이거 기운이 왜 이래, 이거. 여기서 치킨을 먹어야 제정신이야? 존나 맛있겠네.
당신.
왜요?
악마.
아이, 미친 거지 같은 새끼야. 왜 갑자기 인신공격을 해? 뜬금없이. 어, 존나 웃기네, 얘. 어, 쓸데없이 욕하고 그래. 짱나게. 뜬금없이 욕하는 거잖아. 아! 아니, 왜 그래? 아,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아, 조금 더 가보자, 그래. 조금 더. 여기 공기가 되게 안 좋다. 공기가 안 좋은 곳에 많이 있구나. 아, 뒤에 자꾸 따라와.
내가 가까이 되어.
아니야, 가까이 오지 마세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내가 널 해할지도 몰라. 오지 마. 아, 형아, 잠깐만요. 일단, 아, 잠깐만요.
천사.
아, 일단 제가 살짝만 브리핑 할게요. 어, 제가 그 폐휴게소를 좀 많이 와봤는데요. 어, 역시나 객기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좀 되게 개인적인 견해로서 조심스럽게 얘기를 할게요. 제 느낌만. 여기는 객사인데 다 여자들밖에 없어. 느낌이 그렇다는 거예요. 일단은 조금 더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전, 여기, 여기 안쪽에 들어오고 나서부터 전자기장이 지금 거의 거지거든요. 전자기장 자체가 지금 거의 사기급입니다. 여기가. 제가 눈에 다 안 보여서 그렇지, 예, 정말 싸가지가 없어요. 에너지 자체가. 하, 가까이 있다. 하나, 쫄지 마세요. 쫄지 마세요. 어차피 안 보여요. 쫄지 마, 쫄지 마. 안 쫄아도 돼. 아, 아, 심장이 아팠지만 난 쫄지 않았어요. 얘 왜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지? 여기서 소리 난 건가? 뭐야 이거? 음, 굉장히 오래된 나무네.
안녕.
뭐야 여러분들, 얘가 대답을 해요. 안녕이래. 어디서 반말이야 이 거지 같은 새끼가. 과거 주제에 확 부셔버릴 것 같아. 쫄아주니까.
전화.
전화? 전화기가 저쪽에 있었는데.
안내서.
안내서로 가자. 전화가 있고 안내서가 있는 곳으로. 안녕하세요. 근처에 누구 계실까요? 여기가 먼지가 엄청 많아요, 형아들. 눈이 엄청 아픕니다. 오래 있기 힘들어요. 아, 아 가까이 좀 붙지 마, 좀. 되게 이게 아까 전부터 계속 진짜 눈앞에 있네. 초점 나가는 거 봐. 나와 이 새끼야. 뭐 선빵을 좀 쳐맞아야지. 이게. 아, 안 없어져. 나와. 두 대 맞네.
레이디.
아, 여자래.
보고 있다.
또 보고 있대. 아, 나한테 지금 다 붙은 거 같은데. 소리 난다. 움직여. 얘 장비를 좀 무력화시키는 녀석인가? 돌아다니는데? 장비 자니? 볼륨.
멈추다.
아씨, 뭐야 갑자기 뭐가 뭐 움직여.
도움.
너 스스로 혼자서 그, 그 해결해 가는 거야. 뭐 사람한테 함부로 도움받고 그런 거 아니야. 지금 세상이 어느 세상인데 무슨 도움이야. 도움은 얼어주고 이씨. 제가 뭘 도와드릴 게 뭐가 있다고 손을 내미세요. 일단 제가 볼 때는 형아들, 장비가 안 울린다는 건 굉장히 빠꼬미라는 거거든요. 빠꼬미? 굉장히 악마래.
악마.
이거는 저를 지키.
천사.
악마, 천사.
장난감. 멈추다.
실행하다.
나 지금 굉장히 소, 소름, 소름이 좀 돋네.
왜?
왜라는 단어도 있었어? 나 왜 처음 들어보는데? 오, 씨, 아니, 잠깐만. 얘 지금 나한테 얘기하는 건가? 지금 저한테 얘기하시는 거예요? 나? 윤시원? 귀요미? 깜찍이? 깜찍이 찾으시는 거예요, 지금? 아, 혹시 담배 필요하세요? 담배가 필요하면 소리 한번 내줄 수 있나요? 제가 담배를 드리겠습니다.
아니.
대답하는 것 봐.
지루한.
오, 씨발.
당신.
네, 말씀하세요. 왜요?
남자.
아, 잠깐 불 좀 켤게. 와, 씨발, 닭살 돋는 것 봐.
떠나지 마.
와! 아, 나 진짜 닭살 너무 많이 들어.
왜?
와, 이게 장난이 아닌데, 진짜 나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야, 고추 하나 가지고 지금 내 길을 이렇게 꺾는다고? 아, 근데 이건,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가까이.
아니, 지금 있는 거 확실하지, 저거. 한 번은 오류일 수도 있어. 한 번은 오류야. 두 번 나오는 말은 어느 정도 의심을 해봐야 되고, 세 번 나온 말은 확신이 어느 정도 있고 어플이기 때문에. 내가 필요합니까? 나? 아닌 거 아니야. 그럼 당신, 당신은 뭐가 필요하시죠?
숨겨진.
숨겨진. 피, 뭐가 필...
당신.
나 심장. 야, 진짜 다리 움직여. 아, 야, 이거 아니잖아. 와, 이렇게 공포감을 줘. 야, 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좋아, 알았어. 예, 잠깐만요. 어차피 인생 한 번 사는 거 뒤지게 하겠냐마는 이런 질문 하긴 좀 그렇지만 절 어떻게 하실 건 아니죠? 어떻게 안 할 거죠? 네? 저 가까이 가도 돼요? 네? 지금 장비 아무것도 안 울려요.
떠나지 마.
아, 씨발, 깜짝이야. 야, 저기 근처에 있는 것 같아. 진짜로. 아, 씨발, 개. 제가 흉내냈던 동물은 무엇일까요? 일 번 부엉이, 이 번 고라니. 정답은 고라니였어요. 깜짝 퀴즈였어요. 깜짝 놀란 거 아니었어요? 아, 진짜 개 깜짝 놀랐네. 아, 진짜 하느님 맙소사. 아, 오늘 진짜 어렵네요. 아, 형, 내 장비를 피해 다녀. 아, 여기랑 저쪽 반대편이랑 기운이 다르네. 어? 여기는 테이씨가 있네. 저쪽이 윤성아였는데. 음, 좀 이런 식으로 좀 어느 정도.
친구.
아, 친구세요? 테이씨랑? 네가 테이 친구면 나는 이게 원빈 친구다. 이 거울 쪽으로 숨었다. 너. 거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 뭐였지? 아, 심장 아파. 안녕하세요. 거울 쪽에 있네요.
갇혀.
거울에 갇힌 거야? 아닐 텐데. 아, 심장 너무 아픈데?
거울.
휘파람 소리가 났었고. 안녕하세요. 어디서 남자 목소리가 들렸던 것 같아. 혹시 이름이 무엇, 무엇이에요? 거울에 있나요? 너 끄고. 꼬장 진짜 존나 피고 와가지고 나 죽을 수도 있어. 십일 번. 뭐야 뭐야 음질 왜 이래?
혹시 이름이 무엇, 무엇이에요?
차 지나갈게요 일단. 다음에 다시 보자.